저는 어려서부터 제 주위에는 여자밖에 없었어요. 고모 다섯, 뭐 이모 넷, 오죽하면 제 누님이 한 분 계신데 다른 사람은 누나라고 하잖아요.
네. 오, 네네네.
저는 언니라고 했어요.
<laughs> 혹시 아이를 이렇게 받은 명수를 기억하세요?
분만 때가 한 열 개 쫙 있어요. 우리 소리 들으면 알아요. 이제.
아.
미미픽쇼.
안녕하세요. 오늘 미미픽쇼에서는 제가 이제 바이오 시대, 웰니스 시대, 그러면서 정말 건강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또 미미가 만든 여러 가지 상품들이 그런 건강과 관련되고 또 제가 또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또 특별한 분을 모셨지 않겠어요? 우리 산부인과의 삼십 년 전문의, 저희는 십 년 잘 안 쳐요. 아시죠? 삼십 년 전문의 우리 최대경 원장님 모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최대경 여성의원 원장 최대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되게 선생님 처음 뵀을 때 멋졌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의사 선생님들이라고 하면 좀 굉장히 격 있으시고 좀 멀게 느껴지고 네. 대화하기도 어렵고 막 그랬는데 원장님은 좀 달랐어요, 저는.
제가 산부인과 의사이기 때문에 여성들한테는 조금 더 다가설 수 있는 그런 느낌을 항상 환자들한테 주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저도 이제 열심히 수련하고 있습니다.
아. 아, 편안하게 <laughs> 이렇게.
<laughs> 네.
제가 저번에 이제 진료를 어머니를 모시고 왔을 때 느꼈던 건데 확실히 다르시더라고요.
예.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 제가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오늘 파헤쳐 볼 거예요. <laughs> 선생님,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을까요?
사람은 항상 나는 누군가에 대해서 평생 그걸 갖다가 생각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오래간만에 이번에 또 이런 기회를 맞이해갖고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줘갖고 너무 감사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가 느낀 게 제가 여태까지 육십오 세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태어난 때부터 다시 한번 생각을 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태어난 곳이 대전, 대전역 아시죠? 대전역 바로 뒤에가 거기가 이제 신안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근데 그 동네는 뭐냐면은 육이오 사변이 끝나고 전국 각지에서 부산, 뭐 목포, 뭐 아무 데서 올라오다가 중간에 거처를 하는 곳이었어요.
음. 오.
우리나라가 모이는 동네고, 그러기 때문에 또 그 동네 모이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활 수준이 좋지는 않았어요. 거기가 이제 거의 판자촌 했었어요. 여러 그룹들이 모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툼도 많고, 또 시대가 베이비부머 시대, 그때 태어났으니까 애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네.
제 또래도 많고, 제가 어렸을 때는 하얀했었어요.
네.
얼굴도 하얀하지 또 키가 유난히 컸어요. 또 빼짝 말랐어.
오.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 동네에서 이제 대장격이에요. 이제 같은 동네라도 이게 그룹별로 몇 그룹이 있으면은 그 어렸을 때부터 항상 이제 그때는 대장격으로서 친구들이랑 많이 어울리면서 그때는 하는 놀이가 구슬치기, 뭐 아니면은 뭐 여학생 놀리, 놀려주기, 아니면 저희 우스운 얘기지만 사냥도 했어. 사냥도. 활 만들고 뭐 창 만들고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어린 유년 시절을 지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쭉 지나다가 저도 이제 성숙해 가면서 제가 이제 인생의 결정적인 변화가 온 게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사춘기가 왔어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활발하고 그랬던 제가 그날부터 이제 내성적으로 그, 그 당시부터 온순해지고 말도 없이 그게 한, 한 막 그랬던 사람인데 한 이 년 동안은 그냥 여자처럼 이렇게 막 순수하게 그냥 순하게 남들이 보면은 제가 왜 그러지?
갑자기. 어. 어, 대장하시다가, 사냥도 하다가. 네.
어디가 아픈가?
어?
이런 그런 사춘기를 지나면서 아버님이 또 제가 중학교 때 아프고 막 이런 게 있었어요. 제가 당시에 이제 그 사춘기랑 같이 겹치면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중학교 들어갔다가 이제 또 고등학교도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누님이 누님이 남자는 명문을 나와야 된다. 대전고등학교가 전국에서 제일의 명문이었어요. 저희 때는 운 좋게 시험을 받아 들어가갖고 고등학교 다니면서 평범하게 있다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실패를 한 게 대학 들어갈 때 시험을 봤는데 뭐 공부를 못했어요.
어.
가고 싶었던 학교를 못 갔어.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좌절이라는 걸 맛보고 우리 대학교 때 막 데모하는 시절이었었거든요.
아.
술, 담배라는 것도 하고 막 그런, 그런 걸 처음 배웠어요. 그래서 재수라는 걸 하게 됐어요. 흔히 얘기잖아요. 재수라면은 구십 퍼센트가 처음 봤던 데보다 더 못 가요. 사회생활을 경험하니까 <laughs> 순수한 공부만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하여튼 저도 재수생활 하면서 그런 걸 이제 사회에 물들어갖고 이렇게 하니까 시험을 보니까 뭐 당연히 더 떨어졌지, 나보다.
아. 그럼 원래부터 선생님은 의대를 가고 싶으셨어요? 아, 나는 의사가 돼야 되겠다.
원래 음, 그게 이제 나. 제가 의사를 왜 됐냐면은 저는 제가 태어날 때부터 몸이 굉장히 약했대요. 키는 크고 막 이랬는데도 이렇게 뭐를 먹기만 하면은 막 토하고 바로 설사하고 그렇게 하니까 제가 이제 귀한 집 장남이었었거든.
아. 아.
양가집을 통해서 남자가 처음 태어난 제가 십 대 종손 집안에 나 종손 집안 집안 경주제씨 왕가정파에 음.
아. 십칠 대 정손. 어우. 어우. 네네.
귀하게 태어났는데 애가 나오자마자 비실비실 되니까 아프기만 하면 이제 병원을 데리고 간 거예요.
<laughs>
뭐 큰 병도 없는데 얘는 먹으면 싸고 토하니까 병원 가면 해주는 게 뭐냐면 링겔 놔주는 거야. 근데 그걸 하도 많이 맞아갖고 제가 어렸을 때 이게 트라우마가 생긴 거야.
네.
병원만 저는 유리창이 있었어요. 지나가다가도 유리창을 보면 막 어렸을 때 울었대, 무조건.
아, 무서우셔서?
음, 그게 이제 트라우마에 박아갖고.
어.
그렇게 병원에 대한 별로 좋지 않은 감정도 있었어요.
아니, 그러면은 보통은 사실 병원 문 앞에도 안 갈 것 같은데 어떻게 의대를 가셨냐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사람이 시집살이 많이 하면 시집살이 더 시키잖아요.
네. 네.
그것처럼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이 하다 보니까 어?
네.
그 사람들이 의사라 나의 공포감을 줬던 의사인데 내가 이제 그 사람이랑 동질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도 막연히 나도 저렇게 한번 고쳐줘 볼까?
아.
음, 뭐 이런 개념이 있었어요.
음.
그렇게 하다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저희 아버님이 나 쓰러졌거든요.
아.
우리 병명도 몰랐어요, 그때는. 지금은 알게 됐지만 많은 질환인데 파킨슨 병이라고 있죠. 파킨슨 병이.
음.
혼자 생활하기 힘들어요. 음, 뭐 의도적인 행동을 할 때는 떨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밥 먹을 때도 그렇고 뭐 움직이려고 해도 갑자기 막 떨리고 이렇게 되니까 약, 약밖에 없어.
음.
약도 그때는 한국에는 이게 없어. 근데 그 당시에 뭐 수입하는 건 여러 지인들이 이렇게 해주고 아버지 친구 뭐 집안 있는 어른들이 해줘갖고 그렇게 해서 하니까 이제 몇 년이 지나면 고등학교 들어갔죠. 이렇게 하다가 내가 한번 의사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버지 한번 고쳐주겠다 해갖고 의사를 하기로 했던 거예요. 서울에는 거기를 갔다 못 가니까 패배감이나 절망감 때문에 또 잠깐 옆길을 샜다가 그랬다 그래도 해야지.
어.
그래서 다시 또 공부해갖고 국립대에 들어가갖고 충남대학교 의과대학 졸업하고 산부인과 제가 과를 또 선택해야 되잖아요. 아까 귀한 집에서 태어났다고 했잖아요. 저는 어려서부터 제 주위에는 여자밖에 없었어요.
<laughs> 네.
막 고모 다섯, 뭐 이모 넷, 막 그 남자는 없어 우리 집안에.
아, 그러네요. 아, 산부인과에 특화된 선생님이 계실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제 누님이 한 분 계신데 누님한테 제가 다른 사람 누나라고 하잖아요.
오, 네네네.
저는 언니라고 했어요. <laughs> 정말로 지금도 만나면 언니 했다가 갑자기 아 누나 이렇게 바꾸고 여자의 습관화된 모든 환경이 되다 보니까 아버지 고쳐주겠다는 신경외과적인 개념보다도 나중에는 좀 여러 가지 따지니까 그래서 산부인과를 선택하게 된 거예요.
<laughs> 어, 이거. 네.
그러면서 부수적으로 제가 또 옛날에 꼬마 골목다녔잖아요.
아,
그러면서 밑에 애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애들도 많고 이래갖고 애들도 좋아했고 그러니까 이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그래서 산부인과를 하면 그렇게 산부인과를 한 딱 들어갈 때만 해도 산부인과 그때 인기과였었어요.
네. 아, 아,
제가 그래갖고 선택을 했는데 운 좋게도 산부인과를 또 돼갖고 또 수련 과정을 쭉 겪으면서
어. 아, 근데 사실 지금 산부인과들이 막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였잖아요. 음. 아이도 안 낳고 요새 좀 심각한 게 저출산 시대잖아요. 우리나라 너무 심각한데 사실 아이를 낳는 건 저 애국이라고 생각해요, 요새.
음. 맞아요.
네.
저도 그 말에 동감하고요. 근데 저출산 시대가 된 게 이제 원인이 있다고 생각해요. 산부인과 의사에서 보면은 남자와 여자가 만나갖고 사랑하다 보면 아기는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저는 그런 개념이라는 게 진짜 새로운 창조라는 개념이거든.
네.
음, 근데 우리 산부인과는 그런 걸 갖다 개입을 해갖고 그 도와주는 과란 말이에요.
음.
음, 산부인과가 그 기피과가 된 이유가 뭐냐면은 출산이 적어서도 있지만은 사고가 제일 많은 과가 산부인과잖아요.
아. 아, 그렇다면서요?
음, 그러니까 다른 과는 아파서 들어가니까 중병 들으면은 죽을 사람 죽었다, 살으면은 명이 되는데 산부인과는 분만 출산 과정이라는 걸 병이라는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정상적인 과정. 근데 생명이 두 개가 다루는 거 아니에요. 또 모든 과에서 가장 응급이 제일 많은 과가 산부인과예요.
그렇죠.
피랑 연관된 과잖아요. 제가 산부인과 딱 들어가니까 우리 과장님이 딱 그러더라고요. 산부인과 뭐냐? 딱 물어보더라고요. 그렇게 피예요, 피. 산부인과는 피 학문이다 딱 하더라고요.
아, 아, 사- 오.
모든 게 피랑 연관돼요. 분만 출산, 뭐 나중에 갱년기, 무슨 뭐 월경, 뭐 이런 게 다 산부인과 피만 다루는 거예요. 요즘 산부인과가 바뀌고 있잖아요, 요새.
네.
법적으로도 막 처음에는 최대경 산부인과 의원 이렇게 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산부인과가 지금 국회에도 계류가 올라가 있어요. 여성의학과. 그걸 그게 맞아요.
사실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바뀌고 있어요.
그, 그 개념이 산부인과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옛날에는 산부인과를 누가 이렇게 기웃기웃거린다? 어린 친구들이 기웃거린다? 이렇게 이상하게 보고요. 그리고 여자가 가면 무조건 애를 낳으러 가는 곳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젊은 사람이 산부인과를 가면은 저 젊은 애가 왜 산부인과를 왜 다니냐, 나쁜 여자로 보고, 어, 어, 음, 그러니까 이 산부인과의 개념이 아까 이제 생명의 창조를 도와주는 과인데 이걸 가, 거기 가면은 뭐 불륜해서 가나 나쁜 병 들어서 가나 뭐 젊은 것이 왜 거기 가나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턱이 좀 높았던 건 사실이에요.
네. 그렇죠. 음성으로 보고 막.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시대가 흘러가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저출산 개념도 있었고 이렇게 하고 위험도가 또 있는 과니까 기피하는 과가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토탈 여성을 한다는 개념으로 여성의학과. 근데 저는 저는 이제 산부인과를 바꾼 지가 십칠 년 됐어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찬성입니다.
제가 최대경 여성의원이잖아요.
네네네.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내가 최대경 여성의원회, 여성의학과 의원을 쓴 게 제가 두 번째로 썼어요.
아.
근데 그때는 그냥 제 마음대로 바꿔서 했던 거예요.
아.
그러면서 제가 이제 토탈 이제 피부 케어 같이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했는데 그게 지금 와갖고 이제 법제화가 돼갖고 그 국회에 계류 중이고 여성과로 바꿀 건가 여성의학과로 바꿀 건가 그게 지금 이제 국회에서 조금씩 법안이 이제 통과되면은
음. 음. 네. 그래서 뭐 사실 산부인과라는 개념이 음. 이제는 넘어가서 정말 여성의학과의 개념으로 어릴 때부터 또 이렇게 커서 또는 우리가 질풍노도의 시기 다 지나고 사춘기도 지나고 이십 대 삼십 대 아이 낳고 출산하고 뭐 갱년기 뭐 폐경기까지 그렇게 수많은 시간이 있는데 우린 너무 사실 되게 등한시하잖아요.
맞아요. 네. 음, 그럼요.
그러다 결국은 나중에 발견돼가지고 되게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여성의학과가 개인적으로는 계속 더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이름 전체 산부인과가 다 바뀔 거니까 산부인과도 좀 더 토탈 개념으로 모든 여성의 불편한 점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서로 우리 의사들의 노력 열심히 할 거예요.
네. 아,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아, 예, 예.
네. 선생님, 그러면 산부인과를 하시면서 사실 삼십 년이 정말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네. 네. 그죠. 많이 했죠. 예.
네, 아이를 맨 처음에 많이 받으셨었다고.
예.
그 혹시 아이를 이렇게 받은 명수를 기억하세요?
기억을 못해요, 그거. <laughs> 제가 저,
<laughs> 기억을 못하실 정도로 많이 받으신 거구나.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삼십 년 했는데, 본격적으로 한 것은 한 십오 년 정도는 본격적으로 했으니까, 삼백육십 일 그때는 쉼 없이 했으니까, 예.
네. 네. 삼백육십오 일 동안 분만을.
예.
인턴 레지던트도 분만 그때는 뭐 엄청 많이 받죠. 막 하루에 막 열 명씩 받고 막 이렇게 하니까 분만대가 한 열 개 쫙 있어요.
네, 네. 하루에. 네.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에는.
네.
그럼 쫙 누워있잖아요. 그러면은 막 내진해가면서 막 이제 막 소리 따라, 우리는 소리 들으면 알아요. 이제 애기 나올 소리랑 진통 개념을 사람들은 이, 이게, 이게 거의 다 됐구나 이런 걸 이제 느꼈나 봐요.
아. 아, 소리로 진통과 아기가 나오는 걸 판단하실 수 있어요? 아.
특히 명절 때는 몇십 명을 받아요.
네.
이렇게 이제 분만들을 많이 받고 이랬죠. 산부인과를 한 지만 해도 삼십육 년이거든요.
와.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제가 한 이십, 한 오, 육 년은 열심히 분만을 받았으니까.
아, 명수를 세기가 어렵네요.
음, 음.
네. 근데 그렇게 많은 아이들을 받으실 때 가장 이렇게 기억에 남았다.
음. 진짜 좀 특이한 경우, 특이한 산모가 있었어요.
네.
음, 어떤 산모냐면은
미미픽쇼
열여덟 살 때 난 딸, 딸이 왔어. 엄마한테는 언니라고 해.
아.
근데 애가 또 받았어, 내가.
아이고야.
딸, 이 문을 열고 딱 들어오는 순간에 죄인이야.
아세요? 아.
음, 고개 푹 숙이고 얘기도 못하고. 그럼
미미픽쇼 미미픽쇼 환하게 빛나는 그 쇼. 미미픽쇼 미미픽쇼 모두가 기다리는 그 쇼.